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기타 지판 외우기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예, 우리가 기타 지판을 외워보려고요. 책을 딱 펴면 요런 게 나옵니다. 요런 게, 그죠? 요 봐도 모릅니다. 그죠? 저도 뭐 봐도 몰랐고, 예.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책에 나와 있는 요런 다이어그램을 어떻게 연습을 할지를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구간별로 메이저 스케일을 나누어 가지고 보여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연습을 하시게 되면 지판이 외워질 겁니다. 예, 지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처음에 개방현을 포함하죠. 다 아시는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죠? 도를 손가락 2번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손가락 4번으로 얘를 잡죠. 그죠? 한 번 더, 한 번 더, 그죠? 그리고 8프렛이 도입니다. 그죠? 손가락 4번으로 8프렛을 잡으시고 도레미파솔라시도, 그죠? 한 번 더, 그죠? 그리고 도를 손가락 1번으로 다시 받아가지고, 그죠? 한 번 더, 그죠? 그 다음에 손가락 2번으로 다시 8프렛 잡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그죠? 그 다음에 도를 그대로 가져와야죠. 그죠? 그대로 잡고 한 번 더. 자, 여기서는 손가락이 1번 손가락이 8프렛이고요. 2번 손가락이 10프렛입니다. 4번이 12프렛을 가지고. 예.
예? 그리고 다시 여기서 그죠? 네. C 플랫입니다. C 플랫. 네. 그죠? 그리고 손가락 8번, 1번으로요. 8플랫을 잡아주시고 다시, 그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그죠? 그 다음에 그대로 2번으로, 그죠? 한 번 더, 한 번 더. 그 다음에 자, 13플랫이 도가 되겠습니다. 손가락 2번으로 잡으시고요. 그리고 자, 손가락 4번으로 15플랫을 잡습니다. 도죠, 그죠? 도. 다시. 그렇죠. 자, 12플랫은 개방현 미, 라, 레, 솔, 시, 미하고 같습니다. 음이 한 옥타브 높은 음이죠, 그죠? 그죠? 미, 라, 레, 솔, 시, 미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간단하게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쳤습니다. 그죠? 뒤에 있는 음들 레, 미, 파, 솔, 라 또는 시, 라, 솔, 파, 미 이런 것들도요 같이 엮어가지고 쳐주시면 좋거든요. 이런 식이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죠? 솔부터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뭐 라부터 시부터 뭐 도부터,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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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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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뭐 이런 식으로, 요 정도만 열심히 외워두셔도요 많이 도움이 되니까, 꼭 차근차근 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